오케이, 나도 넘을게. 찍을 때 같이 들어가 줄게.
어,
바로 한번 크로스 다이브.
루시오에
겐지 넘을 수 있어?
어, 넘을 수 있어 이 형 여기.
아니면 이거 그냥 정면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조합 이래서.
야, 메이 있다?
한번 해 한번 해보고.
메이다. 메이 라인.
오른쪽에 위에. 아 넘어가?
아유, 음.
나 넘었어 나
간다.
오, 쉣!
넘었어 나 넘었어.
터졌다.
좀만 기다려. 칠 초만.
어 이거 못 잡았어.
원벽 빠짐.
위에.
햄 햄치가 찍어줄 수 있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네, 이럴게요.
맥크리 한대 맥크리 한대.
아나컷이야?
와, 얼었다.
솔장이 밀었고 아, 앞으로 갈게. 밀자 밀자.
메, 에, 아! 메르시 메르시 개피였어.
나이스. 자리야 따이 맥크리 따이. 나이스 다 땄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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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나이스 컷.
나이스.
음, 아주 나이스.
나이스였어.
나이스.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우리 조합 유동적이야.
오케이, 이거, 이거 픽으로 이겼어.
아주 좋아. 이제 피지컬로 이겼다 이거.
어, 이거, 이거 우리 라인 들었으면 메이한테 갈리고 바로, 오오오 이러다가 죽었다.
개발려. <laughs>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이거 이 층 이 층 올라가자.
이거, 오케이. 아, 이거, 루시오가 밀고, 나, 나머지 다 올라가요.
어 여기 자리에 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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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누가 나 존나 때려.
맥크리 컷이야?
하나 따이 하나 따이. 거기 라인 라인 라인.
어, 나 죽었어. 어.
어 뭐야.
우리 딜러 없다.
괜찮아. 화물 밀어줘 화물 밀어줘 유연.
어, 화물에서 나 궁 거의 다 찼어.
어.
이거 이 층 자리 못 잡으려고 우리가 난리치는 거라서.
아, 죽었다.
오케이. 최대한 먹었어요.
빼자, 빼자, 빼자. 다, 다 빼.
갈게요.
살짝 뺐다가 살짝 뺐다가.
갑시다.
너가, 너가 콜해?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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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어, 형.
갑시다.
잡아 잡아.
아, 안 먹어졌네. 나 공 차는데, 제발.
야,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이 초 일 초.
가는 중 가는 중.
나, 아,
나
어, 쏘리.
이거 제가 안 깨웠습니다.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제가 안 깨웠어요.
힐 한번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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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제 따이.
나이스.
오 오 오 오 오 오.
맥클 보는 중. 맥클 보러 가는 중.
저기 맥크리 있음.
확인했어. 일 층 일 층.
맥크리 가져.
다음 턴에 공 던질 건데.
건전지 맥크리 한번 가줄래요?
네. 어이구, 못, 못 올라갔다.
아, 맥클 이 층 이 층. 피 한
네,
오케이, 오케이.
번만.
다시, 다시 딴 데로 가야겠다.
맥크리 맥크리 위에 있어요. 내려왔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인데 이거?
맥크리 있죠?
어우, 까비.
한번 한번 뛴다. 가자.
어. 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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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어! 지웠어. 누가 지웠어? 야, 야, 맥크리 뽕맥이에요.
이거 라인 보다, 라인 보다.
<laughs> 조심하세요.
자리야, 자리야.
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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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죽음 죽음
한번
뺨.
죽음.
빼고. 이번에 이 층 미는 걸로 가자.
존나 빼.
앞에 메이 있어요.
메이 벽 빠졌다?
메이 왼쪽 이 층.
메이 왼쪽 이 층.
이 층으로 올라.
이 층 한번 올라와 줄래요?
네.
가자, 가자.
이 층, 이 층 많아요.
이 층, 이 층. 올라가, 올라가.
올라간다.
어그로 좀 끌었어.
여기 맞돌. 야!
야, 너 어딨냐?
뛰어만, 뛰어만. 갈 거야, 이거? 어떻게 갈 거야? 어떻게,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 어. 지금 아, 빠지긴 했다.
야!
아.
<laughs> 맥크리 맹 빠졌어. 맥크리 내려왔어요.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이거 조금 안 되겠다. 이 층 먹고 천천히. 장악, 장악.
어 안 체력 남았네.
뺀다, 나 뺐다, 난 뺐다.
오케이.
근데 자리야 궁 있겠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당겨볼게.
오케이.
이 층을 띄워주고 겐지가 그 그때 그냥 가는 게 낫지 않아?
오, 저기,
예.
왼쪽에 해야겠다.
저기 정면에.
똥검으로?
맥크리, 정면에, 정면에 메이.
피 한 번만. 이거 자탄 오겠다, 이거.
아 자탄 있어요.
어, 레킹이 먼저
어, 야, 이거, 이거, 메이, 메이 시프트 빠졌어.
가도 돼, 가도 돼.
하이.
어, 나이스.
이 층, 이 층, 오른쪽, 오른쪽 뒤에 맥크리.
야, 겐, 겐지부터 겐지부터 봐줘라 이거.
형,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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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줄 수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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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보여, 너 안 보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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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다 그냥.
하이.
아,
호고.
왼쪽 왼쪽에 라인, 왼쪽에 라인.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정면, 정면에 메이.
<laughs>
오, 쉣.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살려주세요, 씨발. 어, 막아줘, 막아줘, 씨.
아, 이거 못 넘어갔다. 쏘리. 보는 거 말해줘요.
네. 아직 안 뛰었어요.
이거 화물 밀고 이거 꺾일 때 갈게요. 꺾일 때. 아나 가서 힐해도 돼요. 제가 밀게요. 여기까지. 자, 자. 뛸 때 말해줘요.
네.
고, 고고.
어 저 체력 한 번만.
어, 야, 쉣! 어, 나이스!
못 재웠다.
석양 석양 어.
오, 쉣!
맥클 컷이야, 맥클 컷이야.
뭐야 뭐야 궁 다 쓴다 얘네.
어 궁 막 다 쏟아부었다.
나이.
힐러 없다 우리 근데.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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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니 궁을 네 개를 쓰네?
솔장이, 야, 이거 솔장이 좀 이타 이타이 한데?
뭔가 맞았다.
계속 먹고 있어요.
아 제가 한 번 뛸게요.
네, 먼저 뛰어주세요. 먼저 따이.
나이스.
저기 하나 땄어요.
형, 뽕 돼?
어, 대대대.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보는 거, 보는 거.
야, 얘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 와.
누가 문제요, 누가 문제?
아까비.
재웠다, 재웠다.
오케이. 민수
어
나이스, 나이스.
따이.
뭐야! 아 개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laughs>
와 체력 없다.
여기 자리 딸게요. 안녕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밀 수 있어?
저리 가세요.
나이스. 둠피 나이스.
와우.
아 뭐야 타는 걸로 라인 잡았는데?
<laughs>
와, 용검 개 구데기처럼 썰었다.
괜찮아 괜찮아. 다 딸피 만들었으면 됐어.
아니 송 하나로 아나 잡고 타니까 갑자기 라인 죽었어. <laughs>
이거 딜 들어가? 이제, 이제 들어가?
그 패치 됐냐 그거?
어 패치 된 건가?
이백오십이었나?
그거 넘어왔어요? 그거?
어 그런가? 어 그럼 이따가 자탄 디바를 해볼까?
자디 자디.
저 저 남는 거 할게요.
네.
아 뭐하지?
살짝 수비?
음흠흠.
수비적인 둔피. 저기가 지금 나 때문에 불이가 나온단 말이지. 그럼 안 붙으면 돼.
아. 그럼 내가 불이 머리 따줄게.
굿드 굿드 왕 굿드.
어, 아.
오케이 트름 소리 녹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드럼 나이스.
오케이 트름 나이스.
드럼 오면 살려.
오케이. 오늘 저녁
나이스 나이스.
누가 킁킁거려.
앞에 자리야.
형 김치찌개 드셨어요?
윈스턴 소리.
킁킁. 킁킁.
누가 킁킁거려.
킁킁.
자리야 아나. 윈스턴 소리.
슬슬 한, 한조 나올 때 된대.
내 옆에만 딱 붙어있어 그냥 이거.
어 뭐야?
어?
좆됐다 좆됐다.
오케이.
이거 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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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준아 변수.
이거 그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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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뭐야? 어?
변수.
메이 있다?
네. 오른쪽에 오른쪽에 여기.
이걸, 이걸 내가 맞춘다고?
한 단 뺄까?
어, 형, 좀, 좀만 빼, 뺐다, 뺐다, 뺐다 가면 안 돼?
좋아요.
이거 나
아예 아예 빼자 아예 빼자.
아예 빼는 거였어요? 까비 까비.
어 산다. 쉣.
피 좀, 피 좀만 줘. 나 부조화 계속 걸려.
어 제발.
이거 쏜장이 오케이.
어, 오케이 살았음.
갈 때 말하자 갈 때 말하자.
어, 야, 살려줘!
월!
이걸 봐, 봐, 봐.
<laughs>
<laughs>
오야 쉣. 오케이 저기 야타 따놨어요.
아 맥크리 필인데. 아
그 다음 아나 따놓을 거예요.
나 궁 있다. 이거 뽕도 맞아.
오케이요. 왼쪽 왼쪽 왼쪽.
왜?
어?
나이스.
나이스.
메이 컷?
바로 가자.
나이스인데, 이거?
저거 입구 한번 막죠.
네.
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뛸게요.
아나 어냐, 아나 어냐? 나이스.
따이.
어.
맥크리, 맥크리 컷이야. 뒤쪽에 윈스턴.
하나 더 땄어. 저 일로 다 땄어요. 오케이. 메이 인사했으니까 봐줄게 한번. 얄짤 없네 건재님.
아.
조금만 애들 빨아먹어볼래? 내가 힐 밴 넣어줄게. 어, 잠시만 이거.
오케이요. 이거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오, 예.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애들 조금만 빨아먹어봐. 힐 밴 넣게 이거.
오 나다 나 나 나 나 나 야 감사합니다.
이게 대가리를 맞는다고?
와 이거 미쳤다. 끝까지 끝까지 됐죠? 이거 거점 아직 멀어요 우리?
S S S S 해봐.
거점 한번 가자. 거점 한번 가자.
어, 방벽 방벽.
어, 가봐, 가봐, 가봐.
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잘못 껐는데.
어이? 뭐야 왜 안 끌리지?
댓글 땄다. 저기 잘 막았어요. 앞에 잘 보고. 오케이.
이거 뽕 좀 또 가자 그냥. 나 이거 이 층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요.
있을게.
나, 나도, 나도 이 층 올라갈게.
네, 저도 이 층에 있을게요. 네, 저기 층에 있을게 그러면. 좀 앞으로 당겨줘도 돼요.
어, 좀 빨아 먹어야 돼.
알겠어.
빨아 먹어야지 된다 이거.
애들 오면 말해줘요. 간다.
힐 밴 매겼다.
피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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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좀.
어! 앞으로 앞으로 계속 당겨줘요. 얘 닦게. 오케이. <laughs> 저기 다 뺐다 궁. 이거 어그로 나이스요.
메이 개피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죽었다.
저기 뽕. 그리고 메이궁.
제발.
나이스요. 살짝, 살짝 빼자 이거. 살짝 빼자.
뽕 메이궁.
할만한데?
돼, 돼? 이게 돼?
뺄 수 있으면 빼봐.
둠피, 둠피 일단 왔고.
오케이요.
나 일단 이 층 올라갈게.
여기 다 온다. 여기 다 온다.
두피 한번 갈까요?
생카요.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서 떨어질게.
네.
간다.
하나, 하나 둘 셋.
피해 엄마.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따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가져갈게.
라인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나이스.
어 저 안 넘어가네?
뭐야 메이, 메이 있는 것 같은데 메이 킬로가 안 썼어요.
어딨어?
메이 여기 이 층에 있어요.
어딨어?
어 인사 한번 해줄게요. 뭐야 뭐야 캠프파이어 할게요.
죽여 그냥. 맥크리 컷이야.
한번 무리하고 올게요.
어우, 죽을 뻔했다.
오 쉣. <laughs> 야타 누구야 날카롭네.
레옹님.
이 층 가는 중 우리.
어, 살려줘! 살려, 피해, 피해, 한 번만.
힐 밴 힐 밴 넣어줄게 이거.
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한 번, 한 번 먹어줘.
네.
넣었다 일단. 맥크리 이 층 올라온다 이거.
야, 라인 잡아, 라인, 라인.
어 까비! 뒤에 다 물렸고 애들.
나이스.
오케이 라인 닦고 우리. 네 방벽 없어.
와, 씨, 이거, 이거, 이거 못 맞았어. 아, 나 죽었다.
나이스 메이짤.
나이스. 맥크리 짤.
얘네 지금 하늘 보느라 정신없어.
뽕 좀 go, 뽕 좀 go.
오케이 오케이.
어? 어디야?
어디, 어디까지 가?
나이스 나이스.
먼저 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살짝 빼면서.
한번 저, 저기 입구에서 한번 때려봤어.
근데 이게 맞나 싶어.
나 아나랑 같이 있는 중.
이게 맞나?
살짝 빼야 돼, 살짝 빼야 돼.
<laughs>
나는 죽어.
오면 얘기해.
어, 살았다.
여기 있어요, 이 층.
감사합니다.
와, 존나 아파 형. 형 뒤에 뒤에 일 좀.
어, 가.
갔으면 가면 됩니까? 고! 아! <laughs>
야, 저, 궁 두 개 뺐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형 나 피 한 번만.
아나컷, 아나컷.
아, 못 도망갔다.
저기 초월망치 뺐어요.
좀만 버텨봐.
오케이, 오케이.
오, 살려주세요. 아, 까비. 주방 받고 왔어. 주방 받고 왔어. 주방 없어?
아, 안 돼, 한 대, 다 한 대! 다 한 대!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천천히 천천히.
아, 저걸 다 주먹을 한 대씩 못 때려가지고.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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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대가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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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오케이.
나이스.
힐러 갈렸어. 힐러 뒤로 밀렸다.
아, 잔다, 잔다.
개피야 형 한 대만. <laughs> 나이스.
밸런스 조절을 해야겠네.
아주 좋았어.
오케이.
나이스 겐지. 파츠 두 번째. 손 안 풀고 파츠 두 번째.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뭐 없는데요. 수고요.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트와리가 메이 같은 거 안 했으면은 비빌만 했을 것 같은데.